자, Mayhem 3 이거 두 개 퉁 치고요. 적이 있는 일반 공격 데미지, 일반 탄약 및 공격 데미지 50% 감소. 자, 총기 데미지 20% 상승, 액션 스킬 수탄 및 20% 감소. 그럼 Mayhem 20%가 깎이기 시작하니까 70에 총기 데미지 곱하면, 빼면 70에 빼면 45. 자, 요 정도에서 한번 놀아볼게요. 네, 1500 정도씩 들어가네요. 요게 확실히 일반인 곳을 때리는 것보다 치명타를 노리시면은 확실히 딜이 튀겨지는 게 확 차이가 나거든요. 자, 일반 부분 때리겠습니다. 자, 1000, 뭐 900, 뭐 이렇죠. 자, 치명타 부분 노려줘 볼게요. 치명타 들어갔고 4000씩 들어가죠. 거의 4배, 4배 가까이 들어가는 거 보실 수 있어요. 치명타 위주로 쳐주시는 거 추천드리겠습니다. 순삭당했네요, 쟤는. 다 순삭당하네요. 15K 뜨고 뭐 데미지 자체가 나쁘지 않아요. 총 자체 좋습니다. 또 이렇게 속성별로 다 나오고 있기 때문에 총기가 속성별로 다 구하해서 써보시는 거, 어차피 컨텐츠이기 때문에 이번에만 얻을 수 있는 컨텐츠고, 그렇기 때문에 최대한 즐겨주실 수 있으면 좋겠죠. 괜찮아요. 총 괜찮습니다. 이렇게 팁을 드리자면 어느 정도 쏴 제끼고 어느 정도 쏴 제끼고 있다가 이런 거 이렇게 쏴 제끼고 좀 붙여놓고 딴 거 뭐 또 쏘고 이런 식으로 치명타 노려주시고, 치명타를 넣고 안 넣고 데미지 차이가 확연하게 나기 때문에 무조건 치명타를 노리시는 거를 추천드리겠습니다. 전 꼭 노리세요. 제발. 하이파이브, give me five. 오케이. 자, 이런 노란 몹들 좋죠. 자, 노란 해골 빠가지, 해골 빠가지야.
예, 치명타 부분 들어가니까 확실히 데미지가 잘 나오죠. 오케이. 몸샷은 크게 데미지가 안 나오지만 치명타를 노리면 데미지 뻥이 좀 잘 된다. 방금 32K? 뭐 이거 순삭당하죠, 얘네들. 그냥 저거 shield pack 붙인 채로 조질 수도 있을 것 같은데요. 예, 조져지네요. 자, 다른 총. 같은 총기지만 다른 총. 능력이 다른 거 서로 조금씩. 뭐 근데 그냥 센 건 매한가지인 것 같은데요. 필수적으로 좀 파밍 하시는 게 맞는 것 같아요. 총 자체가 굉장히 좋습니다. 그리고 우리에겐 유물이 있기 때문에 탄약 수급은 뭐 스무스하다라는 거 아시죠? 자, 벌써 100발 가까이 모았죠. 이런 식으로 그냥 순삭당하죠, 애들 다. 네. 잘 가요. 그리고 이게 다 속총이기 때문에 틱 데미지를 계속 먹기 때문에 얘네들이 그런 점도 좋은 것 같아요. 이렇게 총알 한번, 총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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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총알, 총알, 총알. 보스 한번 잡으러 가보도록 하죠. 자, 요 능력 한 번씩 볼게요. 능력도 아마 두 개가 틀릴 거예요. 공포에 질린 상태 때 체력 재생을 획득합니다. 공포가 많을수록 보너스도 커집니다. 이렇게 돼 있고, 밑에 거는 재장전 후 모든 공포를 소모하면 냉기 데미지를 가하는 노바를 일으킵니다. 그러니까 같은 총이라도 옵션들이 다 틀려요. 그래서 자기가 가장 좋아하는 옵션 아니면은 사람들이 평균적으로 최상위 옵션으로 좀 생각하는 것들 뭐 이렇게 파밍하면 좋겠죠. 자, 일단 쭉 이동해서 보스한테 갈게요. Give me 5 들어가겠습니다. 또 오늘 보스랑 놀아줘야겠죠. 우리 보스랑 좀 놉시다. 궁극기 한번 키고요. 이게 사운드 버그 났네요. 그냥 사운드 버그가 났구나 라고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. 죄송합니다. 사운드 왜 안 들어가지 이거.
업데이트하고 사운드 버그가 나네요. 자, 이렇게 총 바꿔가면서 어떤 게 딜 잘 나올지 뒤로 좀 빠져서 치명타 부분 노려줘 볼게요. 자, 거의 뭐 그냥 치명타 부분 노리면 거의 뭐 얘도 원콤이네요. 자, 이렇게 마무리하도록 하죠. 자, 오늘 소개할 총기는 할로윈 샷건. 일단 좀 확률이 극악이 아닌가 좀 싶어요. 그리고 운이 좋으신 분들은 금방 드셨다고 하는데 저희 팀에서는 6시간 돌아서 한 명만 두 자루가 나왔습니다. 근데 부식이 두 자루가 나왔어요. 그래가지고 조금 마음이 아프다. 잘 안 나오나 보다. 그냥 그러고 있었습니다. 자, 여기서 이제 두 총기를 비교를 할 건데 총기가 이름이 틀리고 레벨도 틀리죠. 이럴 때는 F 버튼 한번 누르시고요. 자, 여기 위에 총 모양 느낌표 있죠. 요거 딱 눌러주세요. 그러면 대충 이런 식으로 본체 액세서리 뭐서부터 해가지고 조준점 크기, 뭐 재장전 시간, 범위 반경, 뭐 이런 것들 부품에 따라 뭐가 있는지 이렇게 확인이 가능하게 볼 수 있습니다. 그리고 또 다른 방법 하나는 이렇게 해서 이렇게 올리면 두 개가 한 번에 비교가 되죠. 이런 방법도 있고 저런 방법도 있는데 총을 주우셨을 때 한번 비교해 보시는 방법 있겠다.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 그리고 알람 설정까지 한 번씩 부탁해요.